반갑습니다. 매력있는남자의 야마카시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꼴릿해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사실 남자들이 여자를 어떻게 많이 만나요? 뭐 길거리 헌팅도 하지만 방게임에서 이 대이 메이드를 통해서 우리가 여자를 만나기도 한단 말이죠. 근데 이 대이 메이드에서 여자를 꼴릿하게 만드는 남자분들도 있고, 여자를 꼴릿하게 만들지 못해서 뭐 술값 내주고 여자랑 빠이빠이 하고 번호 교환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연락 안 되고 이런 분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여자를 꼴릿하게 만드는 분과 여자를 꼴릿하게 만들지 못하는 남자의 차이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먼저 여자의 목적성을 명확히 설계를 해야 돼. 우리가 뭐 클럽이든 술집이든 길거리든 이 대이 메이드를 잡았어. 여자애가 이 대이 메이드에 왜 잡혀졌을까요? 대학교 미팅, 뭐 오티 이런 거 하려고 여자가 이 대이 메이드에 잡혔을까요? 아니면은 정말 평일에 일 열심히 하다가 하루 재밌게 일탈하려고 메이드를 잡혀졌을까요? 백 퍼센트 후자예요. 이 대이 소개팅, 오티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날 재밌게 놀려고 이 짜릿한 감정을 느끼려고 메이드에 잡혀졌을 확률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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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는 것이죠. 어, 강사님, 근데 여자가 일탈을 하려고 했는데 왜 저랑 어, 잭스를 안 해주나요? 하는 것은 여러분이 잭스를 할 만한 값어치가 없는 남자의 이미지를 가졌기 때문에 잭스를 못하는 거지, 여자가 이 대이 메이드가 잡혔다는 것은 이미 마음 한켠에 이 남자가 정말 괜찮으면은 일탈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당연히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 마음을 끌어내느냐 끌어내지 못하느냐, 이것은 전적으로 남자의 능력 차이인 것이죠. 일단 이 대이 메이드에서 그냥 소개팅 자리가 될 것인가 아니면 약간 섹슈얼한 분위기 될 것인가, 이것을 나누는 관건은 파트너를 분리를 시켰는가 분리에 실패했는가, 이렇게 나누게 돼요. 가장 재미없게 노는 게 여자 둘, 남자 둘 앉아있고 막 서로 수다 떨면서 그냥 뭐 일 얘기하고 있고 뭐 대학교 얘기하고 있고, 이거 제가 존나 싫어하는 전개예요. 여자가 일탈을 하려고 했는데 그런 여자를 앉혀두고 일 얘기, 학교 얘기 굳이 할 필요가 없거든요. 저는 빠르게 섹슈얼한 분위기를 전개하기 위해서 파트너를 아예 처음부터 분리를 해버립니다. 들어가서 너 누구랑 앉을까? 우리 물건 교환해서 물건 뽑는 사람 옆에 앉을까? 이럴 필요가 전혀 없이 그냥 우리가 오픈을 해서, 예를 들어 길거리야. 제가 좋아하는 필드가 길거리 메이드예요. 길에서 지나가는 여자한테 말을 걸어서 이 술집에 가는 것을 가장 좋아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일단 두 명을 오픈할 거 아니야. 그 여자랑 대화를 하겠죠. 근데 저한테 좀 더 리액션 잘 나오는 여자가 분명히 있어요. 이 두 명 다 저한테 적극적인 리액션을 보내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한 명이 저한테 호감을 잘 보내줘요. 그럼 저는 바로 그 여자랑 앉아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길거리에서 이 대일을 잡은 다음에 술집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죠? 저는 그 두 명이랑 전부 대화하는 게 아니라 한 명 위주로 대화를 해요. 여자 A랑 대화를 하고 있고 제 윙 아니면 제 수강생이 여자 B랑 대화를 하고 있는 거죠. 술집에 가서 여자 A를 지목하면서 아, 지현씨 제 옆에 앉아요 라고 말해버리면 처음부터 짝이 나누게 되는데, 정말 재밌는 건 처음부터 짝을 나누는 경우와 나누지 못하는 경우 이 섹슈얼한 분위기로 진입하는데 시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일단 여자가 내 옆에 앉았다는 것은 그럴싸한 분위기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여자가 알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옆에 앉는 것은 그런 분위기가 자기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 옆에 앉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막 한 시간 수다 떨고 그제서야 짝을 나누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여자를 지목을 해서 옆에 앉히라고. 근데 여자가 거기에 오케이를 한다는 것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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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확률로 섹슈얼한 분위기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짝을 나눴으면 가장 중요한 게 각자 팟한테 아이오아이를 뽑아야 돼. 근데 각자 파트너한테 아이오아이를 뽑는 방법 가장 간단한 게, 일단 여자가 옆에 있을 거 아니야? 나는 이 여자한테 아이오아이를 줘. 그리고 내 윙도 그 옆에 여자한테만 아이오아이를 줘. 근데 가장 위험한 상황이 내 옆에 여자가 내 윙한테 아이오아이를 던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내 윙 옆에 있는 여자가 나한테 아이오아이를 던지는 경우가 있어. 근데 진짜 장애인들이 더블 아이오아이 나오잖아? 좋아해. <laughs> 아, 이 여자 둘이 날 좋아한다. 이러는데 그럼 세대요. 왜 세대는지 알아? 만약에 여자 둘이 나를 좋아해. 나는 얘랑 밖에 나가고 싶어. 내가 얘를 밖에 데리고 나가. 얘가 보내줄 것 같아요? 이 여자애가 절대 안 보내줘요. 이 여자도 저 남자랑 같이 있고 싶은데 내 친구가 그걸 채간대. 그러면은 이 대한민국 여자의 심리상 방해를 존나 하고 싶어져. 나는 이 옆에 있는 남자가 싫어. 이 옆에 있는 남자가 싫은데 내 친구는 마음에 드는 남자랑 잘 될 것 같아. 여기서 정말 석가모니급의 마인드가 아닌 이상 방해를 합니다. 아, 우리 집에 같이 갈 거야. 그러지 마. 그래서 더블 아이오아이가 위험한 거야. 더블 아이오아이를 받았다고 우쭐대지 말라고요. 저는 회원들이 하다가 더블 아이오아이가 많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제 윙 옆에 있는 여자가 나한테 아이오아이를 던졌을 때 아이오디로 응수합니다. 오빠, 와, 되게 어깨 넓다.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난 남자 어깨만 보고 반하는 여자 별로인 것 같은데? 이거를 절대 진지하게 하면 안 돼요. 나는 남자 어깨를 보고 반하는 여자 별로인 것 같아 하면 안 되고, 웃으면서 유머러스하게 나는 약간 남자 어깨만 보고 반하는 여자가 좀 별로인 것 같아 라고 장난스럽게 아이오티로 응수를 해줘야 돼. 근데 여기서 멍청하게 오빠 나는 어깨 넓은 남자 좋은 것 같아. 아 진짜? 나 너가 좋아. 이지랄 하면은 둘 다 세대는 거예요. 그래서 더블 아이오아이 받았다고 우쭐대지 마시고 아이오아이 줬을 때 아이오티로 응수해서 그 여자가 결국 아이오아이의 화살이 내 옆에 있는 윙한테 가게 만들어줘야 돼. 그리고 저는 초보자들이 가장 섹슈얼한 텐션을 올리기 좋은 게 야한 말도 있지만 술게임이 있어요. 결국 술게임은 이 대의 게임이라는 명분 때문에 우리가 스킨십의 진도를 올리기가 매우 좋거든요. 물론 정말 고급자분들은 술게임 일절 안 하고도 섹슈얼한 텐션을 충분히 대화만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들은 사실 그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서 저도 그냥 빠르게 아주 쉽게 섹슈얼한 텐션을 올릴 때 술게임을 이용하는 편인데, 우리가 이제 스킨십 게임 할 때 남자분들이 실수하는 게, 자 둘이 걸렸어. 그리고 우리가 지금 술 한 잔 마신 상태야. 남자들이 밤늦게 술 한 잔 마시면은 뇌가 이성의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뇌가 거의 조세 지배를 받습니다. 처음부터 센 게임을 시켜요. 이거 제가 밤게임 코칭하면서 진짜 많이 겪은 사례인데, 제가 그 밤게임 코칭 들어가기 전에 회원님 술게임 할 때 처음부터 센 거 시키지 마세요. 약한 거부터 시켜야 여자가 에이에스디 안 올라와서 잘 응해줍니다 라고 사전 교육을 충분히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술 한잔 마시면 그게 잘 안 되나 봐. 둘이 걸렸어. 저희들이 걸렸는데 전 당연히 제 회원분이 처음부터 약한 거 시킬지 알았죠. 근데 이런 거 시켜. 갑자기 입맛 다셔. 아, 기회 왔다. 둘이 딥 키스 십 초. 이러면은 여자가 진짜 뼈에 사무친 단간이 아닌 이상 처음부터 그렇게 수위가 센 술게임에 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자가 항상 이런 말을 해. 술 마시고 오빠 우리 딴 게임해요. 이 게임 부담스러워요 하면은 그냥 분위기 조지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술 게임을 하되 미스테리가 알려준 이 스킨십 순서, 손, 팔, 어깨, 머리, 얼굴, 키스, 이 순서대로 스킨십 게임을 진행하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가벼운 하이파이브 아니면 가볍게 한 손을 오 초간 잡기, 이렇게 가벼운 스킨십을 시켜줘야지만 여자가 부담감 없이 술게임에 응할 수가 있다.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남자분들이 거의 열이면 아홉 처음부터 이 센 거 시켜가지고 분위기 조져먹거든요. 그 마지막이 아이솔레이션, 파트너를 찢는 거야. 이제 가장 좋은 이상적인 전개가 둘둘 나눠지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픽업에서 아이솔레이션, 고립 이렇게 부르죠. 근데 우리가 고립에 실패하면 절대 당일날 어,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없는데, 그럼 어떻게 우리가 고립을 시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 다 공개하면 재미가 없겠죠? 이 파트너를 어떻게 고립을 시킬지에 대해서는 우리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정보가 궁금하시면 그냥 카페에 와서 가입만 하세요. 가입하는데 일 분도 안 걸려. 근데 여러분한테 그 일 분도 안 걸리는 가입하는 정성이 없다면은 이 정보를 알아갈 권리가 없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자를 정말 꼴릿해서 밤잠 이루지 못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박으시고 추가적으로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에 오시면 멘트집을 드리기 때문에 가입은 필수. 안녕.